자, 그 다음 세 번째, 어, 세 번째는 성취 기준 및 성취 코드 입력입니다. 자, 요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입력 자료 검색을 하시면 성취 기준 코드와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 대한 내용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는데요. 자, 여기에 이제, 에, 각 그 단원별로, 어, 교육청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활용을 해서, 어, 성취 기준 코드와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어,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주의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성취 기준 코드를 입력할 때, 어, 교육청에서 제시하는 그 형식을 그대로 따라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통합과학 같은 경우에는 앞에 십 학년 이렇게 돼 있죠. 십 학년 이름은 통과, 통합과학 이렇게 돼 있고, 제, 어, 일 단원, 공일 단원의 첫 번째, 에, 성취 기준, 이런 식으로, 어, 성취 코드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고, 어, 성취 기준 입력을, 어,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해볼까요? 공일 다시 공일 성취 기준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개별 입력 이렇게 누르시면, 어, 위에 입력자료 검색란에 보면 금방 입력했던 성취 기준 코드하고 <clears throat> 성, 교육과정, 어, 성취 기준 내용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일일이 개별 입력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리시니까 일괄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괄 입력을 클릭을 하시면, 어, 엑셀 시트가, 아, 자동으로 열립니다. 열리고 거기에, 어, 자료를 일괄적으로 입력을, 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일괄 입력. 자, 여기 보시면, 어, 시트가 성취 기준 자료에 대한 시트가 이렇게 열리고요. 이천이십 학년도 예, 이렇게 통합과학에 대한, 아, 지금, 예, 통합과학에 대한 성취 기준 코드 금방 입력했던, 어, 교육과정 성취 기준이 나오죠. 어, 나오는데, 어, 선생님들께서 무엇을 일괄 입력해서 하느냐면 여기 성취 기준 코드하고 교육과정 <clears throat> 성취 기준을 어, 교육청에서 제시하는 그 이 성취 기준 코드하고 성취 기준에 대한 어, 자료 파일들이 있죠. 어, 거기에 보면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그거를 카피하셔 가지고 여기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료는 어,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료는 여기 어, 국가교육과정정보센터에 가시면 교육과정과 관련되어 있는 이 성취 기준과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요. 아니면은 뭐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어, 학생 평가 어, 지원 포털 사이트인데요. 자, 여기에도 찾아보시면 나와 있고요. 우리 에듀넷, 어, 에듀넷에 들어가셔도 어, 평가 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찾아보시면 어, 그 평, 어, 성취 기준 뿐만이 아니라 뭐 평가 기준이라든지 평가 수, 어, 그런 그 자료들을 우리가 이공일오 교육과정과 관련된 자료들을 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자료를 참고하셔가지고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이렇게 해서 다 어, 입력을 다 하셨으면 어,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제가 미리 입력한, 입력해 놓은 그 내용을 한번 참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어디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음, 음, 예. 기초자료 입력에 제가 성취 기준 코드에 보면 여기 있네요. 제가 어, 여기는 화학과 관련되어 있는 성취 기준을 하고 그 성취 기준 내용을 이렇게 입력, 입력해 놓은 내용을 검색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일괄 입력을 한번 눌러보면요. 자, 이렇게 어, 성취 기준 코드하고 어, 성취 기준 내용을 이렇게 어, 카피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어, 어, 그 다음에 입력해야 할 내용이 어, 성취 기준과 성취 코드가 입력이 됐으면 평가 기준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평가 기준도 그 교육청에서 자료가 다 나옵니다. 조금 전에 봤던 그런 어, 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 어, 제시가 되어지기 때문에 자료가 주어집니다. 그거를 가지고 어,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입력 자료 검색을 하시면 어, 조금 전에 이제 그 공일 십 통과 공일 다시 공일에 대한 어, 기준 어, 코드를 입력을 했죠. 어, 입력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기본적으로 평가 요 기준 코드가 제시가 되고 평가 수준 상중하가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선생님들이 하셔야 할 일은 요 평가 기준을 적어주는 겁니다. 입력을 하시는 건데요. 뭐 개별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요 어, 금방 입력을 어, 제시가 되었던 공일 다시 공일, 그 다음에 평가 수준 상에 대한 평가 기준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죠. 어, 평가 기준 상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개별 입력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것도 역시 일괄 입력이 가능합니다. 음, 일괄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일괄 입력을 하시면 어, 이것도 교육청에서 제공되는 자료를 활용을 해서 어, 평가 기준을 이렇게 다 카피해서 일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일괄 입력한 내용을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검색되어지고요. 일괄 입력 어, 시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예, 상중하로 이렇게 입력을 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성취 수준 입력인데요. 성취 수준 입력인데요. 어, 성취 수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육청에서 어, 주어지는 자료를 활용을 해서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입력 자료 검색을 하면요. 역시 어, 아까 전에 어, 일 단원만 우리가 입력을 했기 때문에 여기 일 단원만 나오는데요. 어, 단원 교과에 대한 어, 네 개나 다섯 개 단원을 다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일 단원에 대한 성취 수준 A, B, C, D, E 해서 일반적 특성을 입력하는 이러한 어, 난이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서 선생님들이 꼭 어, 하셔야 할 일이 성취 수준 유형입니다. 어, 성취 수준이 오 단계 교과가 있고 삼 단계 교과가 있습니다. 삼 단계 교과가 있는데요. 오 단계 교과는 A, B, C, D, E까지 기입을 하셔야 되고, 삼 단계 교과는 A, B, C까지만 어, 일반적 특성을 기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되나요? 저는 삼 단계로 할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단원 일 단원의 어, 성취 수준 A에 대한 성취 수준 내용을 이렇게 예, 이렇게 입력을 개별 입력하셔도 되고, 이렇게 개별 입력하셔도 되고, 일괄 입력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일괄 입력을 보겠습니다. 어, 일괄 입력을 하실 때 역시, 어, 엑셀 시트가 열리는데요. 여기 보면은 A, B, C, D, E에 대한 성취 수준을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어, 삼 단계 같은 경우에는 A, B, C까지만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예. 자, 요것도 미리 입력한 내용을 우리가 한번 제가 예시로, 어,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건 오 단계입니다. 성취 수준 오 단계 A, B, C, D, E까지 되어 있죠. 자, 일괄 입력을 눌러보면 이렇게 A, B, C, D, E까지 일 단원에 대한 성취 수준 A, B, C, D, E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복사해 가지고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다 파일로 제공되기 때문에 그대로, 어, 입력, 일괄 입력하시기가 편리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성취 수준까지 다 입력하시고요. 명렬표 입력은 조금 전에 우리가 봤었죠. 네, 조금 전에 보게 되면 제가 홍길동하고 김철수를 입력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해가지고, 어, 자기 반에 수강하는 학생들의 자료를, 명렬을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초자료 입력이 다 되고 나면 이제, 예, 다음 차례 성취 기준 재구성이나 또는 교수학습 디자인 평가 기록, 어, 평가 설계 기록과 관련되어 있는 다른 작업을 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기초자료 입력이 조금 일이 조금 있는데요. 작업을 해야 할 일이 조금 있는데, 어, 교육청에서 제시해주는 그 파일들을 활용을 하면 뭐 금방 입력을 합니다. 입력을 하고 한 번만 입력을 해 놓으면 계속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어, 기초자료 입력을 정확하게 해 주시면, 어, 다음 작업을, 어, 어, 다음 그 작업을 하기가, 어, 좀 더, 어, 수월하실 것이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기초자료 입력에 대한 내용을, 어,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강의에는 성취 기준 재구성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